관련해서는 조금 조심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아시는 것처럼 주민분들께서 어, 그 어, 현재 현재 제공 현재 뭐 어, 저희가 공식적으로 통장님 회의 때 한번 설명드리고, 그리고 어, 주민자치회 때 한번 설명드리고, 그리고 토론회 에, 겸해서 이렇게 그때도 이 코로나 환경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진행을 했습니다만, 그때 어, 그때는 설명 이렇게 좀 어, 어떤 말씀인지를 좀 듣자라는 차원이었고, 또 어, 공동의 관심사에 대해서 토론도 좀 나눠보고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 아시는 것처럼 제대로 된 답변을 드릴 게 없이 무조건 이렇게 좀 이렇게 파행 운영됐다 그럴까요? 어, 그 끝부분에 이렇게 퇴장하시는 상황이 있어서 제대로 된 정보 전달이 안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안타까운 점이 좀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좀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주민분들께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감사원에 지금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어, 그리고 어, 주민감사 청구도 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고, 에, 그런 것들 이후에 어, 국민권익위에도 필요한 조치를 하시겠다는 그런 말씀들을 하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원점에서 재검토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준비는 다 하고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봐서 어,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언론에 말씀드리는 건 좀 적절하지 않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판단을 하고 있어서 박 기자님 양해를 해주시면 그렇게, 네, 감사합니다. 다만 이제 저희들이 이제 드리고 싶은 몇 가지 원칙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 원칙은 어, 주민들께서 원하시는, 주민들께서 정말 원하지 않으시면 그걸 추진하는 건 어렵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주민들의 어떤 그런 생각들, 의견들을 잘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또 중요한 거는 정확한 정보에 의해서 주민분들께서 판단하시고 또 고민하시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 보인다. 그래서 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 또 시가 판단한 것들, 또 시가 한예종과 협, 협의한 것들, 이런 것들이 정확한 팩트가 전달되고 팩트의 토대에 의해서 판단하시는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다는 거 하나. 정말 제일 중요한 건 주민분들이 원하지 않으시면 어렵지 않겠나. 그걸 정말 존중돼야 될 거라는 것 하나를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저희들이 에, 앞으로 운영하게 될 다정동 복합커뮤니티센터는 공유재산이죠. 그러면 공유재산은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음, 대로 지방자치단체장이 그 관리와 운영에 관해서 결정하여야 하고, 그다음에 관련 조례에 의해서 주민자치회와 민간협의회에 의해서 운영과 관리에 관한 일차적인 결정을 하고, 그것이 공익과 부합하지 않거나 할 경우에는 해당 자치단체 장이 그리고 시장님, 시장님께서 그 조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어, 그 다정동 주민들의 의사결정할 수 있는 협의체, 합의제 기구가 이제 아직 조성이 아직 안 된 거죠. 개청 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 생각에는 어, 주민자치회와 민간협의회에 관련 안건을 좀 올려서 그분들께 정말 어, 저희들이 생각이나 정보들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거기에서 의견을 구하고 결정하는 어, 그런 절차적인 것들이 좀 좋지 않겠나. 그것이 현재 어, 그, 어, 제도에서 규정하고 있는 사항이기 때문에 그렇게 맞춰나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